현충원에 왔습니다. 아침 일찍 왔는데 여기가 이제 공기도 상쾌하고 마치 이제 묘역 외에도 공원처럼 꾸며져 있어 가지고 되게 괜찮아요. 여기가 이제 가족 단위들 뭐 참배객들도 오시지만 뭐 일반 분들도 돗자리 가지고 와서 간식 까먹고 이렇게 잠시 쉬었다 가는 곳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기도리와 함께 뒤에 이렇게 이제 멋진 가로수길이 이제 펼쳐져 있습니다. 여름에는 잎이 무성해지고 가을에는 잎이 알록달록해지고 전국에 이제 사진 작가들이 뭐 국립대전현충원 사진 공모전 할 때 이 포인트에서 많이 찍으십니다. 되게 예뻐요. 사진도 잘 나오고 그리고 머리가 좀 상쾌해집니다. 새소리도 들리고요. 오늘도 차를 끌고 나왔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각도가 있는데 K5는 항상 예쁜 각도가 있어요. 이건 좀 가리고 번호판을 좀 가리고 약간 이제 요 각도 옆 라인 왠지 저기 헤드라이터 있잖아요. 눈이 약간 좀 찢어졌죠. 옆 트임한 것처럼 그 부분이 좀 매력적인 것 같아요. 차 인수한 날 비 와가지고 뭐 물방울 자국 보세요. 이거. 오늘은 제가 이제 잡지 두 개를 가져왔습니다. 하나는 매거진B, 이번에 유튜브를 주제로 다뤘네요. 그 다음에 또 즐겨 있는 잡지 볼드저널인데 <laughs> 제목이 부부위기예요. 최근에 뭐 드라마 부부의 세계가 갑자기 떠오르는데 이 잡지도 꽤 재밌습니다. 주제가 매번 달라지는데 약간 보면 이 잡지의 목표가 현대 아빠들을 위한 삶의 레슨이에요. 뭐 제가 뭐 아빠도 아니고 뭐 결혼도 안 했지만 요 문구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이 잡지가 어떤 건지 대략 짐작하실 거예요. 야, 이거 이번 주제는 좀 세네요. 부부위기. 참 보면 아주 보통의 결혼, 남편이 게임 중독이라고. 오, 요거는 뭐 <laughs> 게임 좋아하니까 남자들. 가족이라는 신화, 마흔의 생존법. 지금 사랑하며 살고 있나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지금 사랑하며 살고 계십니까? 선물 뭐 이런 챕터가 있네요. 일촉즉발 부부싸움 스위치. 야, 이건 내가 지금 보면 안 되겠는데 나중에 뭐 <laughs> 가족이 생기고 나서 봐야겠는데. 30, 3040 부부생활 관찰기. 이야, 뭔가 짠하다. 밑에 삶을 재정립하는 아버지를 위한 시간. 뭐 책을 다 소개하기 그렇고 이런 잡지 정도가 있다. 되게 보시면 한번 넘겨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다양한 챕터들이 있어요. 꽤 볼만합니다. 이거 알랭드 보통의 문구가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사랑을 어떻게 시작하는지에 대해서는 지나치게 많이 알고 사랑이 어떻게 계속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무모하리만치 않은 게 없는 듯하다. 알랭드 드 보통, 낭만적 연애와 그 후의 일상에 나오는 이야기인가 봅니다. We seem to now for far too much. 아, 영어는 약해서. 이제 제가 이제 즐겨 읽는 잡지 중에 하나인데 매거진 B입니다. 이 잡지가요, 전 세계에서 찾은 균형 잡힌 브랜드를 한 호에 하나씩 소개하는 광고 없는 월간지입니다. 이 잡지의 특징이 브랜드를 되게 깊고 깊게 파는 잡지예요. 브랜드의 역사에서부터 브랜드를 이끌어가는 뭐 매니저들, 뭐 마케터들의 인터뷰, 그리고 그 브랜드를 사용하는 사람들의 일반인, 그분들의 인터뷰, 삶, 라이프 스타일, 그런 것들을 다 녹여내서 하나의 브랜드를 심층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앞면만 보는 게 아니라 옆면도, 머리 윗꼭지도, 발바닥까지도 보여주는 어떤 브랜드의 발바닥까지도 살펴보는 그런 잡지입니다. 이번 호의 주제는 유튜브네요. 야, 이거 좀 재밌겠다. 이거는 이제 어떤 대략 보면, 아, 고프로. <laughs> 어쨌든 야, 익숙한 장비들이죠, 우리 유튜버들. 야, 이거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유튜브 하시는 분들한테도. 정말 요새 유튜브 많이 하시잖아요. 야, 이게 다 정리해놨네요. 10년간 뜨거운 반응을 불러일으킨 유튜브 대표 현상, 뭐 연령별 유튜브 소비 방식, 하나의 장르로 매김한 유형의 콘텐츠. 야, 이거 어떤 영감이 되겠는데? 촬영 장비와 뭐 소프트웨어. 야, 유튜브 스페이스라는 공간도 있고, 기존 전통 미디어 역할을 흡수 확장한 유튜브의 콘텐츠 전개 사례. 이게 어떻게 보면 어떤 가벼운 이야기부터 어떤 무거운 주제까지 참 균형 있게 다루는 잡지인 것 같아요. 야, 익숙하신 분인데 박망래 할머니. 야, 진짜 유튜브 하는 사람들 요새 많아요. 스티브 첸, 스티브 첸입니다. 유튜브 공동 창립자라고 합니다. 이렇게 생기셨구나. 약간 <laughs> 원숭이 상이신데 재주가 많으실 것 같습니다. <laughs> 어쨌든 뭐 이렇게 <laughs> 훑어만 보고 또 왠지 낮잠 잘 거, 낮잠이 아니라 왠지 잠을 잘 것 같은데 지금. 어쨌든 제가 이제 책을 읽으러 오는 공간인데 여러분들도 한번 마음을 좀 쉬러 한번 와보세요. 대전은 약간 화려한 도시는 아니지만 뭔가 쉬어갈 수 있는, 편안하게 마음을 눕혀놓고 바라볼 수 있는, 그리고 햇살에 마음을 널어놓을 수 있는 그런 도시입니다. 저는 여기서 읽다가 가겠습니다. 제가 이제 국립대전현충원은 자주 옵니다. 여기가 이제 뭐 삶과 죽음에 대한 성찰을 하게 되는 공간인데요. 주변에 이제 현충원 이제 둘레길도 있고, 그래서 운동하는 사람들도 많이 나오고, 뭐 이처럼 뭐 순직 공무원분들이 묘역도 이렇게 다 조성이 돼 있습니다.
또 순국선열들의 묘역, 독립열사들의 묘역들이 있기 때문에 뭔가 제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뭔가 한 일주일간을 좀 정리하는데 좀 도움이 되는 곳이에요. 지금 저기가 이제 가로수길인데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쭉 나 있잖아요. 가로수길이. 여기가 좀 사진 포인트예요. 뭐 여름 되면 잎이 무성해져서 되게 예쁩니다.